미치겠어. 어찌 이러냐. 내가 지금 이기까지 내가 이해하고 넘어가려니 내가 병신 같지 않냐? 너 네가 나 같은 여잔데.
뭐, 뭐, 뭐 시청자들 다 봤다는 건가요, 언니?
들렸지? 들리고 얘기를 들었으니까.
아,
근데 방, 나 어차피 혼자 방송했었으니까 나오지 말라 했어 내가. 더 나오면 안 좋잖아.
음. 저 뭐, 뭐, 뭐 어저께 뭐 사람들 뭐 경찰도 왔다고 하고 뭐, 뭐, 뭐.
어, 경찰 왔어, 경찰 왔어.
아, 그래갖고 나 내 방 고민이다.
성추행범으로 하려다가 내가 막았어.
어,
내 친구한테 받았고 어쨌든 신랑이잖아.
어.
그리고 그런 적이 없었던 앤데, 그러니까 술 취해서 완전히 눈 돌아가가지고 이제 그랬던 것 같아. 난 줄 알고 착각하고 그랬대.
아,
나 가슴 아파. 선나야. 너도 알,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자기는 뭘 갑자기 이렇게. 아, 나 깜짝 놀라서 어저께 방송하고 있는데 뭐 시청자들 다 많이 들어오길래 뭐, 문 닫았다 난리 났어.
선나야, 언니가 너한테 문자 보냈잖아.
어,
애들한테 뭐 애들이 어쩌고저쩌고 얘기해도 타방 얘기하지 마세요.
응,
나 몰라요. 그냥 그러고 말어. 알았지?
음,
왜냐면 내 신랑이다. 신랑인데 그거 그렇잖아.
음, 맞지. 어, 그래서, 아니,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 고- 여기서 타방하지 마세요. 이랬- 이랬거든. 고마세요. 이랬거든. 다 채팅에 내놓고 안 하더라고.
응. 하지마. 그런 식으로 하고.
응.
나 진짜 속상해. 언니 마음이 어떨 거 아니야.
아,
왜 이러지 이 새끼 왜 이렇게 그냥 진짜 왜
한 번도 이런 적 없었잖아, 언니.
이런 적은 없었어. 다른 이게 성격이 급박해가지고 나한테 뭐 지랄한 거 또 그것도 지금 사람들이 믿게 보는데 나한테 막 하는 것도 뭐 믿게 보는데 이거까지 하니까 내가 지금 뭐 할 수가 없는 거야.
음.
너무 알아. 너 어차피 어차피 뭐 알라니까 알아야 되니까.
아,
그리고 너도 내가 언니야. 내가 너한테 언니로서 얘기하는데 남자 진짜 믿지 마 이 새끼 이년아.
응. 알았어, 언니.
저번부터 알았어 알았어 이러면서 너 언니가 아까 문자 하는데 왜 답변도 없어?
자, 자고 있어갖고, 인자, 무- 아까 낮에 봤어. 그냥 어저께 봤어. 낮에 봤어. 방송 하도 막 하니까 막 스트레스 받아갖고, 전화를 다 끊었어, 언니, 어저께.
남자도 조심해라. 이렇게 씨발 이렇게 팬이라고 치고 너 좋아한다고 해도 몰라, 몰라.
그리고,
그건 모르는 거야.
그리고 언니 일사님 있잖아. 여유 일사님 있지.
일상. 어.
어, 그 사람, 그 사람도 조심해. 갖고 내가 이렇게 당했잖아, 언니. 여유, 일사 오빠한테. 애들한테.
그냥 저번에 갔을 때 일상이 뭐 어쩌고저쩌고 뭐 있더라. 아유, 정신 같은 거 진짜. 씨. 아유, 너 진짜 왜 이래, 진짜. 속상해 죽겠어. 너 그리고
어.
그거 뭐야, 아미, 아, 아미라 있잖아. 그거 어떻게 됐냐?
이게 언니, 암이 아니대. 종, 뭐냐, 종, 뭐, 뭐? 종, 종황 뭐, 그래서 뭐라 하던데. 이게 암이 아니대. 아닐 수도 있대. 그래서 일단은 이거 다시 한 달 뒤에 다시 또 검사하래. 병원에서.
그거 뭐 다행이고. 아이.
음, 수술은 안 해도 된대.
너 스트레스 어쨌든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어?
응, 응. 언니 약은 계속 먹어야 된대, 언니.
어, 음, 약은 먹어야지, 그럼 당연히. 아, 그리고 내가 이거 한 가지 얘기할게.
응,
언니한테 연락하다가 연락 안 되면 이제 신랑, 자네한테 연락하잖아, 네가.
응,
자네가 조금 그런가 봐.
네,
바쁘고 그럴 때도 있고 막 이러니까 너하고 나하고 원래부터 팬이고 너 네가 내 팬이고 내 동생이잖아.
응, 응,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 언니한테 언니한테 연락을 해. 뭐든지.
응,
언니한테 연락하고 이 사람한테는 연락하지 마.
응, 알았어, 언니.
어, 내가 연락을 해서 안 되면 그래도 문자라도 남겨놓고 그 다음에는 내가 하니까.
응.
아, 나 미치겠다. 내 친구한테 얘가 술 먹고 실수해서
뭐, 어, 뭐냐, 그건 조사를, 법, 조사는 받았고, 뭐, 신고한 거야, 완전히?
뭐라고 걔네들 가서 뭐라 하대, 나한테.
뭐, 신고를 했다고 하던데, 뭐, 괜찮아, 뭐, 체포.